이공이사 년 칠월 학평 물리학 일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A, B, C를 따라 변할 때 기체의 압력과 절대 온도를 나타낸 것이다. A, B 과정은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고 B, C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다. 자, 이 과정을 나타낸 그래프로 옳은 것을 찾으세요 라는 문제고요. 어, 지금 에이비 과정이 음, 부피가 일정한 거는 압력과 온도가 일정한 비례관계죠. 비례관계니까 부피도 일정해야 된다라는 거. 그거 이따가 식으로 한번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비씨 과정은 당연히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죠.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열역학 일법칙으로 따지면 에이비 과정은 부피가 일정한 정적 과정, 그 다음에 비씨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 등압 과정, 뭐 정압 과정, 이렇게 우리가 해서 이제 찾을 수 있는데, 지금 이 문제는 그렇게 찾는 건 아니고요. 어, 각 기체, 에이비씨 기체의 상태를 비교해서 그냥 찾는 게 제일 편해요. 일단은 지금 주어진, 주어져 있는 자료는 압력과 온도 사이의 관계죠. 피브이, 아, 피티 그래프를 나타냈는데 이걸 이제 다른 변수를 이용해서 표시해봐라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V, 브이티, 그 다음에 부피 V, 온도 T, 브이티 그래프 두 개와 그 다음에 피브이 그래프 세 개를 제시해 놨는데 당연히 요 두 개 중에 또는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답이겠죠. 그쵸? 아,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얘는 열역학 일법칙보다는 음, 바로 피브이는 엔알티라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활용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이걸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하자면 R은 어차피 상수예요. 기체 상수라는 상수이기 때문에 버리면 되고요. 지금 P는 압력, V는 기체의 부피, N은 기체 분자수, 그 다음에 T는 절대온도. 그래서 네 가지 변수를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기체 부피에 관여하는 변수가 세 개예요. 압력, 분자수, 그 다음에 절대온도인데 얘들을 어, 나타내는 음, 법칙이, 얘들을 나- 어, 얘들에 관계되는 법칙이 세 가지가 있어요. 실, 실제로. 그래서 선생님 굳이 말로 얘기를 해볼게요. 해보자면 어, 예를 들어서 기체 부피와 압력 사이의 관계를 알고 싶다. 그러면 항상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상수 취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체 분자수와 온도는 상수 취급을 할 때 얘 두 개를 비교가 가능하거든요. 그럼 그걸 말로 해볼게요. 자, 분자수가 일정할 때, 즉 일정량의 기체에 온도가 일정하다면 당연히 기체의 부피는 압력과 반비례 관계입니다. 곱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쵸?
이게 바로 보일 법칙이고요. 그 다음에 기체의 부피와 절대온도 사이의 관계는 이번에는 얘 둘이 상수가 돼야 되죠. 역시 일정량의 기체의 압력이 일정하다면 기체의 부피와 온도는 비례관계입니다. 얘가 커지면 얘도 같이 커지겠죠? 이게 바로 샤를 법칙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기체의 부피와 기체 분자수 둘 사이의 관계는 이제 얘와 얘가 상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일정한 온도와 일정한 압력에서 기체의 부피는 기체 분자수에 비례한다. 이게 바로 아보가드로 법칙이죠. 그 세 개의 법칙을 한꺼번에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선생님이 이제 얘기한 것처럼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했고요. 지금 A, B, C를 자, 등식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고 변수가 될 만한 것들도 나눠요. 이렇게. 여기서 변수는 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문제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라고 해놨죠. 물리에서 기체 분자수를 바꾸는 문제는 물리원에서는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얘는 상수죠. 그래서 변수는 세 개고 그 세 개의 변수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이제 찾으면 돼요. 자, A, B, C. 자, 그냥 뭐 어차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선생님이 얘를 일, 얘를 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도 일, 얘도 이라고 할게요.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지금 A 기체는 P도 일이고요. T도 일이죠. 그러면 뭐 얘들은 다 상수니까 몰라도 돼요. 그냥 등식 써놓으면 곱한 게 일이 되려면 V도 일 이렇게 써버리면 돼요. 그 다음에 B는 이제 P도 이인데 T도 이죠. 그러면 얘는 그대로 일이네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에이비 과정은 당연히 부피가 일정해야 된다. 그 얘기죠. 부피가 일정하게 변한 것까지. 이해되나요? 이렇게 곡선이 되는 게 아니고. 자, 그 다음에 C는 이제 P는 이인데 T는 오히려 일이 됐죠. 어, 그러면 얼마를 곱해줘야지 일이 되죠? 이분의 일이네요. 그쵸? 네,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어, 그래프 개형을 그리지 말고 한번 찾아볼게요. 브이티 그래프 일 번부터 한번 보면, 음, 일 번부터 보면 A는 지금 A는 어, 부피가 일인데, 그쵸? A는 부피가 일인데 온도도 일입니다. 그 상태를 지금 써놓은 거예요. 얘가 일이면 얘도 일입니다. 근데 부피가 일로 유지가 되면서 온도는 두 배가 됐습니다. 이거죠? 맞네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 그리고 이제 B에서 C가 될 때, B에서 C가 될 때는 오히려 부피도 절반으로 줄었고요. 맞죠? 부피 절반으로 줄었어요. 그 다음에 온도도 절반으로 줄었죠? 맞네요. 그쵸? 얘도 절반, 얘도 절반. 어? 그럼 답 일 번이네요. 그죠? 답 일 번. 금방 찾을 수 있네요. 그쵸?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라는 건 알았는데 이 번은 당연히 틀렸죠? 음, 말도 안 되는 거 요렇게 올라갔으니까 틀렸고요. 자, 그러면 얘를 만약에 피브이 그래프로 옮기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그것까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 있는 그래프가 다 틀렸다는 얘기잖아요. 자, 어떻게 그려지는 게 옳은 표현인지 한번 정리해보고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 그래프. 자, 그러면 처음 A 상태부터 표시를 해볼게요. 처음 A 상태는 어, 피브이니까 P도 일, V도 일. 그냥 요거라고 할까요? 음, 아, 이분의 일로 줄어드는 게 있으니까 P도 일, V도 일. 요거라고 할게요. 됐나요? 지금 이 상태가 지금 A 상태입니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B가 되는 건 어떻게 되죠? 뭐 이제 열역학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은 당연히 부피가 일정한 관계니까 위로 올라가거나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어, 압력이 두 배 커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는 과정이 일어나겠고요. 맞죠? 여기가 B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되는 과정은 요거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C로 되는 과정, C로 되는 과정은 음, 압력은 그대로 일정하면서, 그쵸? 정압 변화니까. 근데, 어, 온도도 줄어들었고 부피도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이분의 일로. 그쵸? 온도가 줄어든 건 좀 이따 이제 등온선을 그려서 보여줄게요. 어쨌든 아, 이렇게 왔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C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세 개 그래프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온도가 B만 이죠? B만. B만 이라고 주어져 있는데 B만. 바로 등온선, 피브이 그래프는 등온선 중요하죠. 이게 지금 온도 이에 해당하는 그래프라면 지금 A하고 C는 온도가 일이죠. 바로 A하고 C는 같이 연결된 등온선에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자, 선생님 지금 이 한 문제 풀면서 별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많은 설명을 곁들였어요. 그래서, 어, 요 공식 기억해 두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프 개형 그리는 것도 조금 신중하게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풀이는 마칠 거고요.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네, 구독 부탁드릴게요.